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약물이나 음식을 사용하지 않고 우주의 기를 활용해서 원기를 직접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기대가 되시죠? 어, 최근 몇 년간 코로나 등으로 원기가 많이 소진되어 에너지가 많이 저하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원기 제조법을 통해서 잘 익히셔가지고 기력도 회복하시고 또한 질병이 있으신 분들은 면역력과 자연 치유력을 높여 쾌유하시기 바랍니다. 원기 제조법은 우리 선조들이 사용했던 방법입니다. 씨름 선수라든가 장작을 펴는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단전에 힘을 주지 않고서는 힘을 쓸 수 없습니다. 따라서 자연적으로 뭐 씨름 연습을 하거나 장작을 펴는 과정에서 원기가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하 장사도 나오고 또 장작 펴시는 분들은 또 원기가 왕성해서 뭐 혈색이 매우 좋았던 것입니다. 이러한 분들을 보고 기공사들이 착안해서 만든 게 원기 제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주에는 에너지가 충만되어 있습니다. 이런 충만된 에너지를 우리 하단전으로 끌어들여서 우리 인체로 끌어들여서 농축을 시키는 과정이 원기 제조법입니다. 그 에너지를 은염이나 또한 우리 호흡, 호흡을 통해서 하단전으로 끌어와 가지고 하단전에 압력을 일으켜서 농축시키는 과정이 원기 제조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개념을 이해하시겠죠? 뭐 간단히 실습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들숨에 자, 입이나 코로 호흡을 최대한 마십니다. 마신 상태에서 날숨에 아랫배를 뒤로 당깁니다. 아랫배를 뒤로 당기고 동시에 회음도 확 조이면서 회음도 조이면서 단전을 끌어올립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단전이 압축이 되겠죠. 그래서 이, 이 과정을 압축 수공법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하단전이 압축이 되면서 기가 응축이 되겠죠. 이런 간단한 원리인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원기 제조법은 지난번에 소개한 바 있는 척추 흔들 호흡을 병행하시면 빠르게 제조할 수 있습니다. 들숨에 상체를 앞으로 숙이면서 호흡을 마십니다. 마시고 내, 날숨에 내쉬고 들숨 날숨에 단전을 쪼아주시고 호흡을 충분히 마시고 날숨에 단전과 회음을 쪼아주시고, 자, 들숨 마시고 날숨 쪼아주시고 단전과 회음을 쪼아줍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이렇게 하면서 예, 기압을 넣어주면 하단전의 응축이 빨라집니다. 자, 날숨 때 배와 아랫배와 회음을 당기면서 기압을 넣어주세요. 마시고 헛!
헛! 헛! 헛! 자, 이해하시죠? 원기를 만드는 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체에 원기가 만들어지면 힘도 생기고 에너지가 힘썼는데요. 어, 식사량도 줄일 수 있고 수면도 대폭적으로 줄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인체가 평소에 원기가 백이라고 할 때 세 끼를 먹고 여덟 시간 수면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원기 제조법으로 원기가 오백이 된다면 하루에 식사는 두 끼를 할 수 있고 수면량은 수면은 세 시간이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또한 원기를 천으로 끌어올리면 하루에 식사 한 끼, 또 수면은 한 시간이면 족하다고 하네요. 여러분들께서 하루에 오 분 정도만 시간을 투자하면 누구나 원기를 오백에서 천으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이런 방법을 통해서 특히 암 등 난치병으로 고통을 받는 분들은 면역력과 자연치유력을 높여서 빠른 쾌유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